곽종근 자수서에 대해 민주당이 회유를 했니 박범계가 시나리오를 써줬니 말이 나오고 있잖아. 쉽게 풀어줄게. 일단 곽종근이 자수서를 쓴 이유는 내 입장 정리 좀 해보자 하면서 썼다는데 이게 뭔가 냄새가 난다는 거지. 곽종근 전 사령관이 국회의사당 3층 회의실에서 쉬고 있을 때 민주당 전문위원, 박범계 의원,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 등이 들어와 곽종근을 설득했다는 거야. 이후 곽종근이 자수서를 작성했고 이후 헌법재판소에 불리한 증언을 했다는 것이 국힘의 주장이야. 아니, 근데 이게 곽종근 혼자서 쓱싹 쓴 게 아니라 박범계 쪽이랑 엮인 변호사가 같이 개입한 정황이 있대. 쉽게 말해 변호사가 대충 가이드라인 그려주고 야, 이 방향으로 써봐 한 거 아니냐는 의혹이 있는 거야. 일단 박범계는 곽종근과 특별한 친분이 전혀 없고 유도신문도 안 했고 그냥 자초지종 말해달라고 한 게 전부라며 기자회견을 굳이 이렇게 빨리 했네. 현재로선 민주당이 회유했다는 결정적인 증거는 없어. 다만 곽종근이 민주당 인사들과 접촉한 것은 사실이고 그 이후에 윤 대통령에게 불리한 진술을 했다는 점에서 국민의힘은 회유 가능성을 제기하는 거야. 관련된 추가 증거가 나오면 더 확실해지겠지만 곽종근 자수서는 솔직 고백이 아니라 시나리오 의혹이 커지고 있는 중. 한발느린뉴스 구독 좋아요 부탁해.